7천만 원을 들여 시골로 내려왔는데 돌아온 건 상처뿐이었습니다. 서울에서 20년 넘게 일했지만 과로와 불면증으로 몸과 마음이 무너졌습니다. 그래서 강원도 인제의 조용한 마을로 내려왔어요. 그동안 모은 돈 7천만 원으로 1000평 남짓한 작은 산을 샀습니다. 자연 속에서 버섯을 키우며 천천히 회복하고 싶었죠. 이곳이라면 정말 다시 웃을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. 하지만 가을이 되던 어느 날 믿기 힘든 장면을 봤습니다. 마을 어르신 한 분이 제 밭에서 자란 버섯을 따서 가방에 넣고 있었어요. 제가 다가가 말했죠. 어르신, 그건 제 버섯이에요. 그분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 그냥 구경 좀 하던 거야. 그 정도도 안 돼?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직접 가꾼 버섯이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가져가는 모습에 말이 안 나왔어요. 답답한 마음에 이장님께 찾아가 말씀드렸습니다. 이장님, 주민들이 제 산에서 버섯을 몰래 따갑니다. 그러자 이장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럴 리가 있나? 우리 마을 사람들 다 교양 있어. 근데 자네 발전기금은 냈나? 젊은 사람이 너무 각박하게 굴면 안 되지. 도둑 맞은 건 나인데 오히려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. 도시의 삶이 힘들어서 내려왔지만 시골의 현실은 그보다 더 차가웠습니다. 치유를 꿈꾸며 시작했지만 결국 남은 건 상처뿐이네요. 그래도 오늘도 버섯을 돌보며 다시 웃을 날을 기다립니다. 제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